<laughs> 제일 큰 건 이빨이 많이 사라져가지고 씹기가 너무 힘들다는 게 제일 큰 라이프 스타일. 그래서 제가 좋아하던 마른 오징어를 더 이상 못 먹습니다. I mean, it's a great honor to be just a nominee for the Emmys as the first non-English series and creator. But we won, so it's a great honor for me. I don't know how to describe how I felt at the award ceremony, but it was just overwhelming and mind-blowing experience for us. And I hope it's going to be an inspiration and motivation to the another global international creator for the future. And what was your next question?
When you first embarked on the journey.
Oh, I mean, what my goal, I mean, I told people, yeah, let's go to Emmys, because Director Bong already went to the Oscar and won something.
<laughs>
So yeah, that's the Emmys, the new, <laughs> the fresh award nobody haven't got as a Korean. So let's go for it. But who knew? Who knew? Who expected this kind of big success? So my goal is being a global, the TV show, the Squid Game, but never expected this big success. 정말 내일이면 딱 저희가 오징어 게임 세상에 공개된 지 딱 1년이 되는 순간인데요. 지금 364일째, 365일째네요. 정말 딱 1년이 되는 순간에 이렇게 뜻깊은 자리를 이렇게 많은 또 트로피와 수상하신 스태프과 배우분들과 함께 이 마지막 이런 자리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 너무 영광스럽고, 정말 평생 기억에 남을 1년의 여정이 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오징어 게임 2를 해야 되고요. 아마 내년에 저희가 촬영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내후년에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년은 걸릴 것 같고요. 지금 이제 한참 대본을 쓰고 있는 와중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영화를 하나 해볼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너무 먼 얘기처럼 이미 느껴져서 오징어 게임을 또 다 쓰고 찍고 내놓으면 아직 그것만 이렇게 상상만 하는 것만으로도 또 다 이가 흔들리고 막 온몸이 약간 삭신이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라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도 못할 것 같아요. 일단 앞에 있는 것부터 하나씩 잘해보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요. 그건 맞는 말씀이죠. 처음에 이 작품은 옛날에 이제 영화로 생각했다, 극장 영화로 생각했다가 굉장히 많은 어떤 한계에 부딪혀서 포기했던 작품인데, 넷플릭스라는 플랫폼 서비스가 아마 탄생하고 한국에 들어오지 않았다면 영원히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그런 미디어 환경의 변화와 넷플릭스라는 플랫폼, 글로벌 플랫폼의 탄생이 오징어 게임을 만들 수 있던 계기와 또한 이런 큰 인기를 저희에게 가져다 준 계기인 건 확실한 이야기고요. 글쎄요, 한국 콘텐츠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이런 걸 유지할 수 있을까? 제가 뭐 그런 데 대한 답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그런 뭐 혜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니라 뭐라고 제가 딱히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어쨌든 지금 붐이 찾아왔잖아요. 많은 나라에서 주목을 하고 있고, 뭐 한국 컨텐츠뿐만 아니라 뭐 영화도 그렇고, 뭐 케이팝도 그렇고, 지금 심지어는 이제 한국 음식까지, 한식까지도 다른 나라의 어느 도시에서는 굉장히 핫한 음식으로 자리 잡고 있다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붐이 온 것은 맞고, 이것을 또 이 붐을 타고 계속 이 열기를 이어나가려는 많은 그 크리에이터들과 제작자들과 배우들, 그리고 한국 문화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뭐 노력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이 붐이 오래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저는 약간 이렇게 낙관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외국 분들이 오히려 또 저한테 많이 항상 물어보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는 K 컨텐츠, K 컬처가 갑자기 이렇게 부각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냐고, 뭐 BTS도 그렇고, 뭐 기생충의 사례도 있었고, 오징어 게임도 그렇고. 근데 제가 항상 드린 대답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우리는 그냥 열심히 항상 만들고 있었고, 무언가를. 그리고 항상 그것을 세상에 알리려고 노력을 많이 해왔는데, 한국은 그렇잖아요. 우리 수출 위주의 나라였잖아요. 수출로 먹고 사는, 내수보다는. 그리고 이 작은 반구에 갇혀서 만족하기보다는 항상 해외로 해외로 뭐든지 상품이든 인재든 보내려고 노력해왔던 나라이기 때문에 저희가 만드는 이제 문화상품도 항상 마찬가지였고, K-팝 제작자분들도 진작에 해외로 해외로 눈을 돌려서 아이돌과 한국의 K-팝들을 세계에 알리고 그것을 시장으로 삼으려는 노력을 계속해왔고요. 뭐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도 항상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미디어 환경의 변화와 더불어서 이제 한번 꽃이 필 때가 온 것이 아닌가라는 뭐 그런 대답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K 콘텐츠가 무엇이 다른가, 그냥 뭐가 다르다기보다 그냥 제가 다른 나라를 작품들, 뭐 K 콘텐츠들, 노래들, 뭐 이제 영미권을 제외하고 이제 대부분 들어보면 한국 작품들이 가지고 있는 레벨이, 퀄리티가 상당히 높다. 어디에 내놔도 굉장히 high quality를 모든 부분에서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면에 있어서든. 그리고 굉장히 그 치열하고 다이나믹한 사회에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한국 사회라는 것이 그 안에서 생산되는 어떤 내용들, 작품의 내용들이 대부분 정말 이 빠르게 변화하고 이 치열한 지금 현대 사회의 문제점들 또는 모습들을 그대로 반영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높은 퀄리티와 더불어서 전 세계에 한국 콘텐츠가 사랑받게 되고 인정받게 되고 관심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부담이야 모든 작품을 할 때 다 있거든요. 뭐 부담은 그냥 평생 그냥 친구처럼 이렇게 지고 가는 거야. 그 오징어 게임 2라서 더 부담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여지껏 항상 부담이 있었고 1도 말도 할 수 없는 만큼 부담을 지고 만든 거고, 그래서 뭐 부담은 때로는 큰 동력이 되기도 해서요. 그냥 스스로 오히려 부담을 느끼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수상소감 할 때도 이게 뭐 라스트 에미가 아니길 바란다, 난 시즌2 함께 돌아오겠다, 이게 스스로에게 뭐 굉장히 부담스러운 얘기인데 어차피 그런 거니까 받아들이면서 살고 있고요. 지영이는 뭐 살리고 싶은데 그나마 지영이랑 친했던 새벽이도 죽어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요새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좀 배우들이 좀 어떻게 해서 다 죽여버려서 좀 특히 사랑받던 배우들이 다 죽어서 이렇게 될 줄 모르고 너무 쉽게 죽였어요. 죄송합니다. 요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예, 뭐 당연히 오징어 게임 1의 엄청난 성공 덕분에 오징어 게임 2의 제작이나 뭐 제작 조건은 당연히 좋아질 거고요. 예, 좋은 조건과 좋은 얘기로 넷플릭스랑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는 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게임은 다 만들었는데요. 이미 대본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공개는 불가능한, 예, 그걸 공개할, 이게 그거 알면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아신다고 해도 기사로 어디서 막 주워 막 흘려들었다, 정보를 캐냈다 라고 해도 진짜 그런 건 기사로 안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오징어 게임은 이 매 게임을 볼 때 참가자의 입장에서 내가 어떤 게임을 할지 모르고 그 게임에 닥치는 순간의 긴장이 그 재미의 가장 큰 요소이기 때문에 기자분들이 그걸 아시고 막 그걸 그게 스포일러가 돼버리면 사실 재미의 가장 큰 부분이 사라지는 것이라서 제가 혹시 술자리에서 막 실수로 막 떠들더라도 제 입을 오히려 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제일 큰 건 이빨이 많이 사라져가지고 씹기가 너무 힘들다는 게 제일 큰 라이프 스타일. 그래서 제가 좋아하던 마른 오징어를 더 이상 못 먹습니다. 그래서 그게 제일 큰 라이프스타일의 변화고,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그게 좀, 제일 크게 불편해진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많이 도망다니고 이렇게 제가 미디어에 잘 안 나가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배우가 아니기 때문에 얼굴이 알려지는 것이 제 인생에 <laughs> 거의 도움이 되는 부분이 요만큼도 없어서 최대한 숨어 사려는 편인데 어쩔 수 없이 또 이번 에미상 때문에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오늘도 COVID 검사 받고 오는데 길거리에서 누가 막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게 제일 크게 변화한 것이 아닌가 해서 이 상황에 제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처하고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지금 가장 크게 고민하는 중입니다. 없습니다. 예. 유명 외국 배우 출연 계획 시즌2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없고요. 앞으로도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혹시 모르겠습니다. 제가 시즌 3를 하게 돼서 무대가 바뀐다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시즌2도 무대가 한국이기 때문에 갑자기 유명 배우가 나올 만한 역할은 없는 것 같고요. 해외에서는 워낙에 배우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오징어 스퀴드 게임을 너무너무 다들 좋아하셔서 농반 진반으로 그런 얘기들은 지나가는 얘기처럼 많이 들었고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같은 경우 너무너무 스퀴드 게임의 팬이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셨고, 우리끼리 그냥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연락을 해볼까, 디카프리오한테 한번 Will you join the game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 그런 얘기들도 많이 하고는 했습니다. 많은 배우들이 정말 좋아하세요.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건 맞고, 구체적으로 와서 내가 나가볼게 이런 얘기를 제가 들은 기억은 없지만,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